안녕하세요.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상북도 청송군의 국유지로 둘러싸여 자연인 생활하기 딱 좋은 소액으로 살 수 있는 시골땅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278제곱미터 84평이지만 우리 땅 주변이 전부 국유지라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이보다 훨씬 많은 200평 가까이 되는 좋은 조건의 땅입니다. 우리 토지까지 포장된 도로로 차량 진입 가능하고 우리 땅 앞으로 전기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도 가능하며 주변에 있는 저수지에서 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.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우리 땅 주변에 저수지가 있어서 낚시도 가능합니다. 우리 땅 입구까지 포장된 도로입니다. 그물망 쳐놓은 표시 부분이 우리 땅입니다. 지금은 비닐하우스를 철거하고 장비로 땅 정리까지 마쳐놓은 상태입니다. 매매 가격은 1,600만원입니다.
놓치면 후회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